어, 안녕하십니까. 김승희입니다. 오늘은 김영란법과 공수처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어, 나누고 어, 의견을 서로 교환하는 자리를 마련할까 합니다. 먼저 김영란법에 대해서는 뭐 이에 대해서는 비판은 많습니다만 법의 어떤 한계성이라든지 여러 가지 뭐 그 미흡한 부분이라든지 논란이 많습니다만은 어, 저 개인적으로는 김영란법이 한국 사회에 끼치는 영향이 굉장히 크다고 생각되집니다. 즉, 그 갑을 문화 부분에 있어서 특히 뭐 공직자 쪽에서 어떤 대접받고 모든 것을 뭐 비공적으로 처리하는, 어, 뭐 다 그렇진 않겠습니다만 그런 어떤 부패에 가장 그 토양이 될 수 있는 그 근절을 차단한다는 의미에서 김영란법은 굉장히 의미를 가진다고 생각됩니다. 다만 최근에 그 어, 선물 한도라든지 이런 것을 뭐 농수산물 어, 입장에서 뭐 농업인이나 뭐 그런 부분의 입장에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만 그걸 완화시킴으로써 사실은 이 법이 상당히 그 어떤 뭐랄까 그 활동성을 상당히 그 잃어버리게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김영란법 문제점 이해관계 충돌법 부분이 가장 핵심인데 이해관계 충돌이 되, 되었을 때도 그에 따라 민형사상 책임을 지도록 되어 있는데 그 부분이 빠짐으로써 사실은 이 법이 완전한 형태를 제대로 갖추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실제로는 연말까지 국민, 아, 권익위원회에서 이해관계법의 어떤 개정을 시도한다는 그 언론 보도가 있었습니다만은 지금 뭐 연말이 다 돼서 그 이루어지지 않는 것은 상당히 안타깝게 생각됐습니다. 국민 그 권익위원회에서 이 점에 대해서는 좀 더 각성을 해서 어, 이 법이 개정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해야 될 것으로 보였습니다. 그리고 공수처법에 관해서는 어, 이 부분에서 상당히 많이 논란이 되고 있는데 이 부분은 기본적으로 기소권을 독점한 검찰에 대한 권력을 견제하기 위한 제도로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어, 그 사실은 검찰 개혁이 사실 문제가 되고 있는데 기소권이 독점됨으로써 뭐 상당히 그 어떤 파생되는 어떤 문제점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그와 같은 사례가 많이 어, 논란이 되고 있고요. 그것을 해결하기 위한 가장 근본적인 방법은 공수처를 설치하는 수밖에 없다고 생각됩니다. 어, 이에 대해서 뭐 일부는 그것이 뭐 대통령제에서 대통령의 권한을 뭐 어, 제왕 권력화하는 뭐 그런 문제점이 있다 하고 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런 뭐 가능성을 전혀 배제할 수는 없겠지만 이 법의 기조에는 어, 기소 독점주의 하에서 기소권을 독점하는 그 검찰에 대한 어떤 견제 수단으로서 공수처는 반드시 필요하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검찰의 어떤 문제점에 대해서는 어, 별도의 수사기관에서 뭐 수사하고 수사하고 거기다 기소를 해야 되는데 현재 그 수사 지휘를 받고 있는 경찰 맡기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그동안에 사실 그런 지하, 지휘하고 상명하복 관계에 있었고 또한 그런 어떤 여러 가지 역량이 아주 미흡한 측면으로 봤을 때는 별도의 새로운 기관을 만들어서 검찰의 기소 독점주의를 좀 그 합리적으로 견제하는, 뭐 그것이 꼭 뭐 지금까지 검찰이 꼭 잘못했다 그런 차원보다는 독점적인 권력은 반드시 문제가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또 그에 따라서 뭐 사실 언론에서 나타난 여러 가지 문제점이 나타나고 있으니 여기를 합리적으로 견제하고 통제할 수 있는 새로운 어떤 기관이 어, 제도 기관이 설립이 되는 등 제도적 보완이 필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공수처법은 사실은 어, 그런 차원에서 논의가 되고 어, 이 기관이 설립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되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그 대한민국이 세계 제십 대 경제대국으로 어, 자리매김하고 앞으로 더 나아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법은 김영란법과 공수처법이라고 저는 감히 생각합니다. 물론 이 부분에서는 서로 논란이 있고 뭐 견해차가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만은 어, 정서적으로 또한 어떤 국민 어, 사회 문화 차원에서 부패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김영란법, 거기다 플러스해서 이해관계 충돌법이 추가될 필요가 있고요. 공수처법을 통해서 독점적인 어떤 권력을 행사하는 기관에 대해서는 적절하게 견제할 필요성이 있다고 보였습니다.